이 올라가서 풀어봐. 한번 여기 봐봐. 봐봐. 보고 나서 그래. 이거 떨어진 자국이 있으면. 떨어졌어? 하나. 옆에 가루냐?
아닌데?
어?
여기는
안 떨어졌으면 뒤로 가야 돼. 그 앞에 등에 떨어진 거. 아니야? 그러면 저쪽으로 가야 돼. 뒤로.
뒤에 앞에 여기는 이 옆에는 살짝 물 떨어져.
살짝 빼봐, 한번. 뭐. 하나, 요거. 네, 나와.
이렇게 나오고? 좋은데?
2m까지는 괜찮은데. 요 정도만 놔두고 뒤에 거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볼게.
아, 아니네.
요 뒤에 한번, 요거 빼고, 저 뒤로 한번 가봐. 나 아니면 나머지는 또 살려주게. 열어놓고. 저 끝에도, 저 끝에 거 그거 아니면 한 번씩 찾아보니까. 내가 볼 때는 열어갖고 하나 다 살려주고 또 방송이잖아요.
네.
저저 끝에도 그러거든요. 요실이 전체가 안 떨어졌지?
너무 많은 것 같아.
어?
여기는 물이 아닌 것 같아.
아, 그러면 닫아. 저 끝에 한번 봐봐. 어?
음.
어. 그걸로는 안 될 것 같은데, 자. 똑같아.
어때?
어, 꽂아줘. 꽂아줘. 마감했어. 저 끝에 거. 그만 딱 하나밖에 없어. 이게 열을 때마다 여기는.
이거 뜯어놓자니 마감이 안 됐고, 이거. 이 한번 봐봐.
이거 한번 없애겠다, 이거.
이건 봐봐, 물.
음, 물, 어. 텍스는 다 물일 것 같아, 삼촌.
어?
옆에 주변 이거 바들 있잖아.
어.
거의 다 녹슬었어.
한번 빼봐.
어,
아니.
등 위로는 떨어진 그 흔적은 없는데. 2층 뺐어.
잠시만요.
이 반은 다 녹슬었어.
요거 아닌데?
그러니까.
응.
주변 한번 둘러볼게.
와, 저 위에 봐봐. 위에.
방수 위에.
아니, 저 위에 살짝, 살짝. 물.
봐봐.
나오나, 봐봐, 위에.
위에?
그거 살짝, 살짝 해서. 그러면 됐어.
이쪽에 사이 조심해야
어? 저다 백색은. 백색 그거. 옆에. 아니, 옆에 백색. 하얀 거. 아니, 그 안에 하얀 빨간 거 콘넥터 꽂아진 거. 어. 아니, 그거 대가리를 만져봐. 그거 뭐가 묻었잖아, 지금.
뭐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?
물.
이게?
물이요?
이거야?
방수 물.
들어갈게.
응, 이거 봐. 다 걷어줘라.
응?
꽂아줘, 우선.
꽂아줘?
응, 꽂아보고.
그대로 2m입니다. 올라갑니다. 제로에서 약간 올라갔는데 주 범위를 잡아야 되거든요, 지금. 저런 걸로서는 약간 미세하고 하나가. 여기 양쪽 다 뽑아봐. 이 앞에 요거 가져와. 양쪽 다 뽑아봐. 한쪽만 뽑았잖아, 이쪽 것만. 두 개 다 뽑아봐. 여기 외에는
거기 아예 안 뺐는데?
또 몰라.
말해. 볼려마. 전화할까? 아, 전화하면 내가 후레쉬가 안 보여.
그냥 말해.
삼촌!
됐습니다.
아니다.
어?
아니야, 다 꽂아줘, 그쪽.
기다려봐.
앞에 거 한번 뽑아보세요. 앞에 거 뽑아보세요.
그거 아까 뺐잖아.
저건 안 뺐잖아, 이거 하나.
어.
뺐어.
뺐어? 요 안쪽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요 안쪽에는 괜찮았는데 저번에도.
똑같네요.
예, 괜찮습니다. 거기는 다 뺐는데 지금. 다른 쪽 같습니다. 아니야, 다 꽂아줘, 그쪽. 어.
텍스는
텍스는 그 나도 그쪽에. 근데
아, 것 같은데.
반대쪽 물이 새는 느낌이 있어. 어?
하나 더 까봐야겠다.
어? 하나?
이렇게 하나 더 까봐야겠다.
왜?
이게 테이프에 습이 있는데?
응. 어디?
그냥 너덜너덜한 테이프에 습이 있까봐.
뭐, 그 뭐, 긴데. 그거 하나 더 깎고. 뭐 때문에 저렇게 터졌대? 봐봐. 어. 사다리를 옆으로 대.
우리는 다 빼갖고 호출로 보내놨는데. 있어?
아닌 것 같은데.
아니면 닫아야 돼.
이 엠카가 얘네들이 여기까지가 완전이거든.
어?
이 디귿자가.
어.
근데 여기 끝에서부터 피스 박아가지고 연장해놨어.
어. 어, 그건 상관없어.
근데 저기가 그래도 터진 것 같은데.
우리 것만 봐.
아, 이거 옆태실인가 보다.
응. 아까 이따 뭐 그렇게 한번 요거리 훑어봐라.
어.
얘는 괜찮은데.
여기가
요 정도는 열어놓으면 괜찮은데.
떼봐봐.
이렇게 다 있으니까. 요렇게는 이번 비가 물이 젖었으니까 여름에는 괜찮은데. 응, 좀.
이거 빼기야?
이거 완전 다냐? 이거 맞는 것 같은데. 끝날 때까지 야무지게 털구나. <laughs> 못 살. 아주 잘해. 이건 잘해놓은 게 아닌데.
물 새거나 그런 데는 없었는데 그냥 비 온 날 그냥 계속 떨어져.
메가 가져와, 메가. 응. 비야, 비. 근데 우리가 못 찾아, 지금. 예, 요쪽인데. 예. 이실이구만. 박스 100% 요 에어컨 위에가 물이 다 떨어져 갖고 만약에 저거인 것 같은데 요 뒤에 가만있어. 여기서 한번 요거 한번 아싸리 확인하고. 얘네들 선생님 의심 나면 100%더라니까요.
이거 헷갈리면 안 될게. 하나 옆에 거 더 해보지, 새끼가 안 해봐갖고.
옆에?
예?
이거?
<laughs> 에어컨. 그거 에어컨, 아, 맞은편에.
그쪽이 문제인 것 같아요.
예.
물이 많이 떨어져 있어?
에어컨 매일 범벅이구만.
에어컨이 범벅이라고?
그래.
에어컨하고 얘랑 관계가 있어?
에어컨에서 물이 떨어져갖고 등, 반대쪽 등.
어. 아, 하고 반대쪽 등으로 가.
응.
그 이상 물 떨어지지 않아?
응?
물 떨어지지 않아?
뭐가? 그 박스도 풀고, 저 위에 그 등 풀어갖고 그 등 빼봐. 거기 등이야. 요 두 개는 깨끗해. 좀. 내가 볼 때는 옆에 거 풀었잖아.
음. 그 반대편 게
그러면, 이, 요쪽 거 기야. 응.
박스가 어디쯤에 있어? 에어컨 바로 앞에?
등품은 저기, 등을 풀어갖고, 응.
등을 풀어보자고? 위에 등 가보게. 뭐요?
네, 박스.
저기 안에 깊숙이 봐야 한대.
뭐, 에어컨 하면서, 오케이.
사진 찍어서 돼.
사진 찍어. 계속 이제 좀 더 말리면 좋아진데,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. 30메가. 예. 물입니다.
이게 아까 했던 그 박스.
또. <laughs> 예. 무조건.